뽀동이들 뽀하 뽀팀입니다. 자, 오늘 할 게임도 로블록스 펫시뮬레이터 X를 할 건데, 자, 오늘은 제가 좀 이게 핵인데, 핵이에요 여러분. 핵이라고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. 미리 말씀드릴 거고, 핵이라고 미리 말씀드리는 거고, 이거는 이제 제가 뭐 핵을 써서 한 게 아니라 저도 이제 빌려온 겁니다. 이거 정말 이제 거래섭에서 이제 신기해서 제가 이제 양해를 부탁드리고 구해온 거고, 자, 뭐냐면 썸네일 보고 오셨을 거예요. 이겁니다. 휴즈 와이번 레인보우. <laughs> 이게 뭐야? 휴즈 와이번 레인보우가 어딨어 이게. 자, 일단 휴즈를 껴주면, 네, 같은 휴즈 와이번인데 빛납니다. 일단은 없는 거예요 원래는. 근데 약간 핵으로 이제 만들어진 거 같은데 이게 합법이 맞나, 이런 거 제재를 안 한다고 합니다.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여기 랭킹 이제 있으신 분들도 다 이런 걸 쓴대요. 왜냐면 능력치가 일단은 핵으로 만들어진 거라 일단 슈퍼 팀워크 무조건 붙어 있는 거고, 그래서 이제 뭐 랭커분들 다 이런 걸 쓴다고 합니다. 이렇게. 아, 근데 좀 <laughs> 새롭다. 저렇게 또 있으니까 좀 새롭긴 해요 여러분 이거. 자, 일단은 이거 한번 거래섭 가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어떤 반응을 보여줄지는 모르니까 이것도 <laughs> 신기하긴 했어. 처음 봤을 때 와 이래서 진짜 저거 뭐야 핵이야? 근데 핵이 맞다고 합니다. 핵이 맞다고 하고, 와이번은 그냥 일반 와이번만 있는 거지 뭐 골드나 뭐 레인보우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여러분. 다들 아마 핵인 거 알아서 거래를 안 거는 것 같긴 한데, 핵인 거 알아서 아마 거래 안 걸어왔네. 아, 1분 제한 시간 있구나. 이걸 딱 보여주게 되면은, 아, 이거 적다. 이거 좀 아닌 것 같고. 띵. 오, 산타 휴즈 2개, 3개. 오, 지금 산타 휴즈가 3개가 올라, 뭐 가골 휴즈까지 올라왔고, 야, 그냥 일반 와이번까지 올라왔고요. 또 뭘 올려주는, 아, 이렇게 거래 정말 하고 싶지만 제가 빌려온 거라서 죄송합니다. 가골 휴즈 하나, 산타 휴즈 2개, 아까 그분인가? 3개. 여기 와이번이 또 올라오겠죠? <laughs> 아까 그분인 것 같아요 일단은. 근데 오, 여기 폐유까지 추가. 폐유까지 추가해줬습니다. 아까 그분이, 오, 아스트라까지 추가. 에이, 뭐야, 아스트라 3마리야, 4마리, 뭐야, 이분 5마리, 뭐야, 6마리, 뭐야, 이분 <laughs> 뭐야, 이분. 이거 뭔데, 이거 복사냐, 이거. 이게 진정한 그 복사 200억까지. 와, <laughs> 거래하고 싶다. 오! 아, 까비! 1초만 더 빨랐어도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1초 빨랐어도. 아, 나쁘지 않았는데. 자, 일단은 오늘 핵으로 얻은 이 와이번 휴즈 리뷰를 해봤고, 점점 진짜 뇌절이 가는 게임인데, 아, 복사버그도 심하고 핵도 심하고, 핵으로 이 와이번을 만들어냈다는 거 보면은 진짜 이 만들 수 있는 사람들은 무조건 다 와이번이나 뭐 슈퍼 팀워크 레인보우 이렇게 끼고 다닐 거야. 외국 랭커들은 진짜. 아, 이거 진짜 좀 아닌 것 같네요. 여기 왜 월드가 또 뜨지도 않냐, 여기. 여기 또 월드 뜨네, 안 뜨네, 렉이구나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예정이고요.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안녕!